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스만 갤리 여섯 대로 인도에서 닥사를 했을 때 한 시간에 레드잼을 얼마나 벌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성원에서 여기 신의 영광이라는 이백오십 잼짜리 버프를 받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전문 지식 이천사백오십이가 증가를 해서 이렇게 백병술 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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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입니다. 참고만 해주세요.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판매할 수 있는 너도밤나무랑 그 다음에 너도밤나무 돛대는 없습니다. 지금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먼저 전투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한 시간 뒤에 몇 개가 모였고 그거를 다 팔게 되면은 레드잼이 얼마가 모이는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잡는 거는 대부분 십칠만, 십팔만 정도 됩니다.
적의 공격에 대비하라! 뭐래? 멋대로 굴지 마.
먼저 위임을 풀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위임 풀고요.
결국 이렇게 되는군.
먼저 뒤쪽으로 다 쭉 뺍니다.
지루하게 만들지 마.
빼고 얘는 여기에서 방증 켜주고요. 그 다음에 공증 켜주고, 그리고 얘는 여기에서 행동력 감소 써줍니다.
내 상대는 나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뒤에서 대기합니다.
축복이 함께할 수
수를 내다봐야
올 때까지.
있기를.
멀리 갈 수 있지.
그리고 위임 해줍니다.
포탄을 쏟아부어! 포탄을 쏟아부어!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누가 점사를 맞고 먼저 터질 것 같은지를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화약을 채워라! 내 말이 곧 법이다!
뒤돌아설 생각은 마라.
불길에 적선에 올라타라!
저는 얘가 항상 점사를 맞거든요. 그래서 얘는 뒤로 빼줍니다.
아, 나도 날아갈 수는 없을까?
빼주고 다시 위임 켜주고,
이 정도냐?
준비! 발사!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터지더라고요. 점사만 피해주면.
행운의 징조 대포를 쏴라.
심장이 뛰는군.
이 정도냐?
가차없이 쏴라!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음, 상황이 꽤 괜찮군.
그쵸?
화약을 채워라.
얘만 때리죠? 가까이에 있으니까 또.
뒤돌아설 생각은 마라!
준비! 발사!
행운의 징조 발사하라!
승산이 보인다.
전력을 발휘할 때가.
뭐 컨트롤 잘못해가지고 터지게 되면은 뭐 한 턴 무르기나 한 수 무르기
불길에 목성 적선에 올라타라!
도망치진 않겠다.
해가지고 또 빼주면 되니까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시간이 좀 더 걸릴 뿐이지.
모두 무기를 꺼내도록! 화약을 채워라!
도망치진 않겠다.
준비! 발사!
행운이 함께하는군.
죽이지 못하면 돌아오지 마라!
겨우 이것뿐이야?
강자는 사냥꾼, 약자는 사냥감이야.
여기에서 여섯 개 나왔죠. 이거 포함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보면은 세 시 일 분이거든요. 그러면 네 시 일 분까지 해서 몇 개가 모이는지 그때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전진!
아까가 첫 번째고 그럼 지금부터는 두 번째가 되겠죠.
적의 공격에
두 번째, 세 번째. 여기는 십이만짜리여가지고 별로 카운팅하고 싶지 않은데 어찌됐든 잡았으니까 카운팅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리나무. 원래 십육만 이상은 오리나무가 안 나오는데 십이만짜리가 잡혀가지고. 네 번째 오스만갤리 도면 세 개에다가 너도밤나무 여섯 개, 다섯 번째 너도밤나무 돛대 다섯 개, 여섯 번째는 안 나왔네요.
나라에 큰 도움이 되겠지.
일곱 번째 너도밤나무 돛대 네 개, 여덟 번째, 아홉 번째 너도밤나무 여덟 개, 열 번째 꽝이네요. 열한 번째 너도밤나무 아홉 개, 열두 번째 너도밤나무 다섯 개, 열세 번째 강화 중형품은 하나, 열네 번째 너도밤나무 여섯 개, 열다섯 번째 너도밤나무 돛대 다섯 개, 열여섯 번째 너도밤나무 일곱 개, 열일곱 번째 너도밤나무 여덟 개, 열여덟 번째 너도밤나무 돛대 네 개, 열아홉 번째 오스만갤리 도면 두 개, 스무 마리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태양은 떠오르고 나 역시 빛나고.
지금 딱 네 시 일 분인데 스무 마리 맞추고 끝내도록 할게요.
유후! 성장했다!
앞으로 전진!
자, 마지막이죠. 마지막 스무 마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에 대비하라!
네 시 일 분 보이시죠? 좌측 아래에.
멋대로 굴지 마.
이 정도냐?
이 상태에서는 한 턴 무르기를 해서 위임을 지금 취소를 못했으니까 무르기 해서
지루하게 만들지 마.
결국 이렇게 되는군.
뒤로 빼고, 그 다음에 공증,
상황이 꽤 괜찮군.
내게 용서란 없어!
공증,
어, 멍하니 있었군.
그 다음에 행동력 감소,
저들을 심판하고 벌하겠노라.
얘는 이제 앞으로 살짝 빼주고, 얘도 앞으로 살짝 빼주고, 이제 위임하면 되죠.
수를 내다봐야 멀리 갈 수 있지.
제대로 맞춰. 알았어? 방심의 대가일세! 내 말이 곧 법이다!
실력을 발휘할 실할 때야.
어서 날 호위해라!
불길에 못 상선, 상선하라!
행운이 함께하는군.
와, 몰랐어.
힘을 합치면 더욱 강하지.
힘을 합쳐봅시다.
제대로 맞춰. 알았어?
한 번에 공격하자!
동시에 공격하는 거야!
지금 한 마리가 너무 점사 맞아서 죽었죠? 그럼 여기에서 다시 한 턴 무르기 하면 돼요.
저들을 심판하고 벌하겠노라.
한 턴 무르기 해가지고 쟤를 뒤로 빼주면 되겠죠.
축복이 함께할 수 있기를.
여기까지 위임 계속 해주고,
내 말이 곧 법이다! 심판이 보인다!
마셔! 뒤돌아설 생각은 마라!
불길에 못 적선에 적선에 올라타라!
여기서 뒤로 빼줍니다. 여기 오위에 누가 턴인지 보이니까 딱 얘 턴 올 때 위임 풀어서 뒤로 한번 빼주고 다시 위임 걸고 하면 됩니다.
몰랐어.
힘을 합치면 더욱 강하지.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동시에 공격하는 거야! 화약을 채워라! 후회해도 늦었느니라.
쳐부숴주지!
한 번에 공격하자!
동시에 공격하는 거야? 드디어 성과가 보인다!
정의를 실현할 발휘할 때가.
도망치진 않겠다. 죽이지 못하면 돌아오지 마라.
모두 돌격 준비! 불길에 몸 상선하라! 승산이 보인다!
대가를 치러라!
화약을 채워라!
뒤돌아설 생각은 마라.
후회해도 늦었느니라.
이렇게 하니까 깔끔하죠?
불길에 몸 적선에 올라타라!
안 터지게만 잘 조절해 주시면 돼요.
겨우 이것뿐이야?
마지막 스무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꽝이네요, 마지막. 그러면 도시에 들어가서 계산 한번 해봅시다.
앞으로 전진!
자, 창고에 들어가서 도구함, 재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총 너도 밤나무가 이거는 거래소 불, 불가니까 오십오 개. 혹시 모르니까 계산 한번 해볼게요. 제가 먹은 거 메모장에 적어놨거든요. 자, 오십오 개 맞고요. 그리고 오리나무 돛대 아니고요. 어, 너도밤나무 돛대 열여덟 개. 네, 열여덟 개 맞네요. 계산해보니까. 그리고 강화 중형 포무는 세 개밖에 안 되니까 빼보도록 하고요. 그냥 크게 크게 오리나무도 빼고 오스만갤리 도면으로 하겠습니다. 오스만갤리 도면은 보면은 자, 다섯 개 먹었죠. 그러면은 너도밤나무, 그 다음에 너도밤나무 돛대, 그 다음에 오스만갤리 도면, 이거 세 개를 잼으로 환산을 해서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너도밤나무, 이제 너도밤나무 돛대가 음, 한 이십칠 원 정도라고 계산을 하고요. 돛대는 이십칠 원, 이십칠 원으로 계산을 하고, 너도밤나무는 어디 보자. 이거는 열네 번째 너도밤나무 여섯 개 계산을 하면은, 그리고 오스만갤리 오스만 갤리, 갤리 도면, 한 갤리, 오스만, 오스만 갤리 도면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이백구십 레드잼에 팔았었는데 지금 뭐 없으니까 한번 눌러볼까요? 어, 그럼 이거 한 삼백, 한 이십 정도로 계산해볼까요? 그래도 팔릴 것 같거든요. 삼백이십으로 계산을 하고, 자, 이거를 그러면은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얼마가 나오는지 지금 계산기 켜놓고요. 그러면 너도밤나무 오십오 개니까 오십오 곱하기 이십팔 하면은 천오백사십. 이게 지금 너도밤나무 가격이고요. 수수료는 다 그냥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도밤나무 돛대, 너도밤나무 돛대는 열여덟 개, 그럼 십팔 곱하기 이십칠은 사백팔십육 레드잼이고요. 자, 자, 마지막으로 도면에서 오스만 갤리 도면 다섯 개죠. 그럼 오 곱하기 삼백이십은 천육백, 천육백 레드잼이죠. 그럼 이걸 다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육백 더하기 사백팔십육 더하기 천오백사십. 그러면은 지금 한 시간 동안 사냥을 했을 때 총 삼천육백이십육 레드잼을 벌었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많이 번 편이긴 해요. 운이 좀 좋았어가지고 제가 해보니까 평균 한 천오백 레드잼 정도 벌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오스만 갤리 도면을 운 좋게 다섯 개나 먹어버려가지고 좀 많이 뻥튀기가 되긴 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 너도밤나무 가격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뭐 오리나무나 적송을 캐는 것보다는 확실히 효율이 좋죠.